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해와 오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에게 학과별 많이 듣는 질문을 들려줄 예정입니다. 불쾌한 오해일지, 오히려 좋은 오해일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 너 한국말 엄청 잘하겠다.
아직은 잘 못해요. 그런데 하고 싶은 전공이 있어서 1년 동안 한국어를 열심히 배울 거예요.
저는 1학년 때 글로벌 자유전공학과에서 한국어 실력이 많이 키웠고 지금 다른 전공을 하고 있는데 아무 무리 없는 것 같아요.
나는 원래 한국어를 잘하는 편이었는데 더 잘하고 싶어서 이 과를 들어왔어요. 우리 과에서 2학년 때 한국어 교육학으로 갈 수 있거든요.
나는 1학년 때 한국어 실력이 많이 부족했는데 2학년 때 한국어 교육을 선택해서 많이 좋아졌어요.
정말 잘하게 돼요.
글로벌 자유전공학과에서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은 한국어 실력이 더 늘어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자유전공학과면 원하는 전공을 자유롭게 다 갈 수 있는 거야?
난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
나도 내 적성을 찾기 위해 전공을 열심히 탐색했어.
난 한국어 전공으로 정해두고 있긴 하지만 자유로운 걸로 알고 있어요.
어느 전공이든 갈 수 있지만 인문학과에 제외돼요.
어디에 못 가요?
간호학과, 의예과 같은 곳은 못 가요. 하지만 대부분은 갈 수 있어요.
2학년 진학 때 희망하는 전공을 선택하는 거면 너네 학과는 1학년밖에 없어?
아니요, 우리도 선배 있어요.
저는 타과로 오게 돼서 잘 모르겠지만 한국어 교육학 전공의 친구들은 아직도 글로벌 자유전공학과에서 남아있어요.
지금 내 옆에도 2학년 선배 있는데요.
나도 지금 글로벌 자유전공학과 한국어 교육학 전공이고 우리도 당연히 학년별로 다 있어.
저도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봤는데 다들 오해하는 것 같아요.
오, 맞아, 맞아.
오늘 얘기해줬으니까 다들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너는 한국에서 취업할 거야?
네, 지금 생각은 한국에서 취업하고 싶어요.
저도 전공인 졸업하면 한국에 아마 계속 있을 것 같아요.
나는 한국어 교육학을 전공하고 베트남으로 돌아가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싶어요.
한국어 교육학 전공하면 우리는 한국어 교사 자격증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나도 베트남 돌아가서 한국어를 교육할 예정이에요.
다른 학과 간 학생 중에 고향으로 돌아간 학생 많아요?
당연히 많아요. 고향에 돌아가서 배운 전공을 살려서 취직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면 한국어 교육학은 어떠세요?
한국에서도 어학원에서 가르칠 수도 있어요.
글로벌자유전공학과 더 궁금하다면 고정 댓글 링크에서 우리 학과를 방문해 주세요.
Whatever you want, together. 인제대학교.